이제 슬슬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실 시간입니다.
네, 이 순서는 가만히 보기만 하면 조금 억울한 순서입니다.
기쁨이 있으면 몸이 먼저 반응하는 법이죠.
청년부가 준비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율동입니다.
손이 올라가도 괜찮고 박수가 박자에 살짝 벗어나도 괜찮습니다.
중요한 건 기쁨이니깐요.
청년부의 에너지 가득한 무대 마음껏 박수 보내주세요. 네, 이제 청년부가 준비가 된 것 같으니 청년부의 에너지 가득한 무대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와!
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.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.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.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에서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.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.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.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.
다 주관하시니 만국에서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에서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 경배하여라.
와, 너무 멋진 무대였어요.